아, 여기구나. 이 새벽에도 이렇게 머리 하세요? 진짜 새벽에 머리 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너무 이상하게 말렸네.
예.
여기는 깨끗하게 말아드릴게요. 걸로 말아야 돼요. 그래요? 저 같은 머리는 밖으로 말 수 있나요?
네, 말 수 있어요.
너무 길지 않아요?
밖으로 말아? 밖으로 말아요? 굵게 말아, 밖으로 말아. 뭘 말지?
지금 뭐 드릴까요?
안녕하세요.
예.
야채김밥 두 줄? 예. 예.
예. 야채김밥 두 줄만 말아주세요. 두 줄만 말아주세요.
아, 다들 일로 왔네.
아,
역시. 아, 계속. 아, 개리 김밥.
아, 김밥 먹어.
저도 김밥 주세요.
예. 저도 김밥. 예, 김밥 두 줄 말아주세요. 김밥 두 줄 말아주세요. 김밥 두 줄 말아주세요.
형, 계속 김밥 두 줄 말으셨다 그러고 아까 시켰을 때도 말으세요. 뭐 김밥 두 줄 말아주세요. 아, 김밥 두 줄 말아서 계속 그러는 거야. 이게 많은 게 뭐가 있네요.
말어? 너 좀 하지 말어, 이제 그만. 속으로 혼자 해서 풀어.
아, 형.
아, 나 정말 진짜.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얘기를 해야 이게 다 풀리는 거잖아요.
아, 진짜 수사쟁이야.
아, 말을 했잖아, 계속 사장님이. 굳이 그 멘트를 막 하실 필요가 없단 말이야. 말어.
만다?
아, 선생님. 아, 좀 아픈데요? 선생님, 지금 아프다. 아. 아니, 계속, 아니.
손님 너무 예쁘시네.
아니, 이게.
손님.
미션이랑 상관없이 계속 지금 이거 재미 들려서 약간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이마가 이렇게 넓으시면서.
아니, 이게 미션이랑 상관없는 게 맞아요?
자, 말읍시다. 자, 어떻게 말을까요?
제가 봤을 때는 이걸 다 풀고 말아야 되는 거 아닐까요?
말아도 계속 <clears throat> 신중하게 출동. 아, 모후했죠 오늘 1시 5. 명당 이게 약간 말이 약간 되려고 그러는데.
아, 미치겠네 정말. 물보동.
형, 이게 봐봐. 딱.
아, 왔어.
시원아, 너 웬일이야?
너 웬일이야?
보물 찾으러 왔죠.
너도 오늘 시원이 알지?
보물?
아, 형, 당연하죠.
아, 너 참.
잘 지냈어?
아,
봐봐, 봐봐. 형, 봐봐요. 이게 여기에 많은 거야.
알아. 뭐에 많은 거지.
그럼 다 알지.
형, 이거 봐. 이렇게 말면 봐봐라. 중구 신당동 777 나오잖아.
중구 신당동 777인데?
이거 봐. 자, 먼저 갈게요.
야, 너. 야, 야, 너도 진짜 웃긴다.
먼저 갈게.
야, 이렇게 같이 있다 갑자기.
에이, 빨리 가자.
이거 말으라고 여기다가?
갈게.
이거 맞아?
신당동 777. 이거 가격, 이거 계산 마지막 나온 사람이에요.
중구 신당동 777 맞는 거야? 어?
맞는 거 같아. 중구 신당동 777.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저기 중구 신당동 777. 일로 한번 가주실래요?
777이요.
있어, 있어.
있다, 와, 있다, 있다.
야, 있어.
대박이다.
야, 이거 어떡하지, 이거?
하지마, 너, 아, 자르지 마. 나 이걸로 같이, 아, 하지 마! 나 이거는 어떻게 풀로 붙일 수 있는데 또 자르면. 머리도 내 머리만 말고.
그 누나 머리 푸르리?
뭐야, 어디가? 못 가, 어디가?
아, 누나.